소율아, 기울기가 뭐래?
기울어진 정도를 숫자로.
숫자로 나타낸 거래. 무슨 말이냐면 위에 게 기울기가 커, 아래 게 기울기가 커?
위에.
위에 거. 미끄럼틀 탄다 생각하면 얘가 더 기울어진 정도가 큰 거지.
네.
근데 그걸 수학에서는 숫자로 나타내거든?
네.
근데 그게 원래는 어떻게 나온 거냐면 봐봐. 이 파란색이랑 빨간색 직선이 있거든?
네.
근데 원래는 여기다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그리는 거야. 그래서 밑변분의 높이 있죠.
네.
밑변분의 높이 있죠.
네.
그럼 여기 밑변분의 높이를 숫자로 나타내면 몇이죠?
3분의 2.
맞죠? 여기는 몇이죠?
<clears throat> 3분의 2.
근데 이거를 분명히 방향이 다르고 가는 쪽이 다른데 얘를 똑같이 3분의 2라고 할 수 없잖아.
네.
그래서 오른쪽 위로 향할 때는 플러스를 붙이기로 했고요. 오른쪽 아래로 향할 때는 마이너스를 붙이기로 했어요. 그래서 기울기를 오른쪽 위로 향하면 플러스, 오른쪽 아래로 향하면 마이너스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여기까지 이해 가요?
네.
근데 이거를 수학에서는 이렇게 공식처럼 쓰거든? 한번 읽어볼래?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
들어봤죠? 잘 들어봐요. 이 좌표평면 위에요. 2,0이라는 점이랑 4,3이라는 점이 있어요. 근데 이 기울기를 알려면 이렇게 하기로 했죠. X가 얼만큼 증가했죠?
2.
근데 이거를 우리 4 빼기 2라고 표현한 거예요. 괜찮아? 여기서 이쪽으로 뺐죠? 그 다음 y는 얼만큼 증가했죠?
3.
3. 여기서 이렇게 뺀 거죠?
네.
근데 잘 들어봐. 내가 방금 이 좌표 평면을 그렸죠?
네.
근데 이거 솔직히 안 그리고도 기울기 구할 수 있죠?
네.
그냥 아무데나 점 찍고 얘랑 얘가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 구하세요 하면 이와 같은 방법으로 그릴 수 있죠.
네.
그래서 그리지 않아도 기울기를 알 수 있다. 괜찮아요?
네.
이게 기울기에 대한 전부예요. 여기까지 괜찮죠?
네.
질문 한번 해볼게요. 얘가 기울기가 커요? 얘가 기울기가 커요?
2.
당연하죠. 얘가 기울기가 커요? 얘가 기울기가 커요?
플러스 2.
이거라고 표현하는 거야. 다만 방향이 다를 뿐인 거야. 여기까지 다 이해 가지? 그럼 우리 이제 기울어진 정도만 배운 거야. 맞지?
응.
근데 잘 들어봐. 내가 이런 1차 함수인 직선을 그리려면 기울기만 알 게 아니라 여기 위에 지나는 점들을 알아야 직선을 표현할 수 있죠.
네.
이제 잘 들어봐요. 두 개의 점이 있대요.
네.
어떤 점이랑 어떤 점이 있대요?
3, <clears throat> 마이너스 2,
그리고 그럼 3,1이랑 마이너스 2,5가 나 어디 있는지 몰라. 안 그렸으니까, 그치? 하지만 우리 기울기 구할 수 있죠?
네.
그래서 나는 요쪽에서 요쪽을 빼려고. 그럼 5 나오죠?
네.
요쪽에서 요쪽 동일하게 빼려고. 이거 나오죠?
네.
기울기 분명 알죠?
네.
근데 이거 하나 이쪽으로 빼고 하나 이쪽으로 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게 주의해야 될 사항이죠. 자, 그럼 여기까지는 우리가 지금 배운 거야. 맞죠? 네, 이제 잘 봐요. 우리 이런 거를 수학에서 지금 뭐로 정리를 했냐면 1차 함수라고 정리를 한 거야. 맞아 보여?
네.
근데 있잖아. 1차 함수는 지금 알고 보면 다 직선인 거죠.
네.
봐봐. 직선이죠. 다 직선이죠. 우리 직선을 다 1차 함수라고 하죠. 문제들도 다 그렇게 나온다. 직선을 그래프로 하는 1차 함수의 식을 그려라. 그럼 직선이 1차 함수인 거 이해 가죠?
네.
근데 우리 1차 함수를 이렇게 표현하기로 했어요. 읽어볼까요?
Y는 ax 플러스 b.
근데 우리 요 a를 뭐라고 표현한다고요?
기울기.
기울기라고 하기로 했다고요. 그래서 여기에 이런 답들 나온 거 있죠.
네.
이게 여기 앞에 써줘야 된다 이거죠. 맞아요, 여기까지?
네.
네, 기울기만 알면 안 되고요. 직선을 그리려면 지나는 점도 알아야 되거든요. 봐봐, 여기 점들을 알아야 최소 두 개의 점은 알아야 직선을 그리잖아. 세 개 알면 당연히 그릴 수 있고, 맞지? 그럼 지나는 점을 알아야 되거든? 근데 잘 들어봐. 지나는 점이라는 건 이 점이 직선 위에 있죠.
네.
점이 직선 위에 있죠.
네.
그럼 이 점을요, 직선에 대입하면 만족하겠죠.
네.
자, 점을 직선에 대입하면 만족해요.
네.
잘 들어봐요, 이제. 나 있잖아. 이 두 점 있지.
네.
이걸 이용해서 기울기 구했지.
네.
그러면 이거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이해가?
네.
근데 뒤에 건 알아, 몰라?
몰라.
몰라. 하지만 우리는 이 직선이 이 점을 지나는 걸 알지.
네.
그러면 이 점을 여기다 대입하면 말이 돼야 되지.
네.
이 점도 여기다 대입하면 말이 돼야 되지.
네.
그 내가 3,1 있잖아, 요거.
네.
요걸 먼저 이렇게 대입을 해봤다?
네.
잘 봐봐. 3 넣으면 마이너스 5분의 12 맞아?
네.
y는 1 나와야 되지.
네.
3,1이니까.
네.
B는 그래서 5분의 17이 나오거든?
네.
맞나 봐봐.
맞아요.
맞지? 근데 이걸 넣어도 맞아야 되지.
네.
그 내가 똑같은 식에다가 마이너스 2,5를 넣었거든? 근데 동일하게 이게 나오는 거야.
네.
그럼 내가 지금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직선인 1차 함수를 그리고 싶으면 기울기를 알아야 되고 지나는 점을 알아야 돼. 그러면 이 형태로 다 구할 수 있지.
네.
여기까지 질문 없죠?
네.
이제 기울기랑 지나는 점 알아서 직선 구하는 1차 함수 구하는 거 가르쳐 줬거든요. 여기서 추가되는 게 딱 이거 두 개밖에 없어. 뭔진 알 거야, 그치? 자, 여기 소리 내서 읽어볼까요?
직선이 x축과 만나는 점.
을 뭐라고 우리 부른다고요?
X를.
근데 이거 어떻게 구한다고요?
X가 0일 때.
다시요. 뭐가 0일 때요?
Y가 0.
Y가 0일 때요. 잘 들어봐요. 이런 좌표평면 위에요. 내가 직선을 하나 이렇게 그렸어요. 그렸죠?
네.
이거 1차 함수죠?
네.
근데 여기가 마침 3,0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우리 뭐라고 하기로 했다고요?
X절.
X절편. Y값이 몇이에요?
0.
X절편은 Y값이 0인 거 이해 가요?
네.
내가 마침 여기를 구해봤더니 0,4가 나왔어요. 이거 뭐라고 하기로 했다고요?
Y절.
이건 뭐가 0이에요?
X.
그렇죠. 이제 x가 0일 때 y값은 y절편이구나. Y가 0일 때 x값은 x절편이구나. 알았죠?
네.
이제 마지막 설명이에요. 집중해 주세요. 질문할게요. 여기에서 기울기 몇이에요?
3.
3 맞죠? 맞아요?
네.
자, 그러면 내가 이제 x절편이랑 y절편을 구할 거거든? Y절편 구하는 게 제일 쉬워. x가 0일 때 y값이죠?
네.
여기다 0 넣으면 y 뭐 나와요?
5.
Y절편 이해됐어요? 그럼 여기다 빵 찍는 거죠. Y축과 만나는 거니까. X절편은 뭐가 0일 때 x값이죠?
Y.
그러면 y에다 0을 빵 넣죠?
네.
그럼 3, 마이너스 3분의 5 나오죠?
네.
딱 찍죠?
네.
빵 연결하죠?
네.
기울기 없어도 점 두 개 하면 바로 구할 수 있죠?
네.
여기서 추가적으로 잘 들어봐. 기울기라는 게 왜 생겼냐고 내가 처음에 말할 때 직각삼각형 때문에 생겼다 그랬죠. 그럼 지금 밑변분의 높이가 기울기죠.
네.
밑변의 길이가 몇이죠?
3 마이너스 3분의
그죠? 이거죠. 분의 높이 몇이죠?
5.
이거 하면요 3이 나와요. 알겠어요? 이게 전부예요, 설명이. 그럼 이제 이 문제를 한번 볼게. 봐봐. 보기 전에 너 내가 지금 설명 되게 많이 했지?
네.
너 내가 설명한 거대로 한번 써봐. 최선을 다해서 써봐. 알겠지? 네가 아는 걸 다 써.
지금 소율이가 이런 문제를 좀 가끔 틀린다고 한 거잖아. 근데 내가 이걸 왜 틀리는지 확인을 해봤거든?
네. 네.
그래서 너한테 솔루션을 줄 건데 어떤 솔루션을 줄 거냐면, 너 이제 개념은 다 알았잖아.
네.
그럼 봐봐. 질문해볼게. 직선이 뭐라 그랬지?
1차 함수.
그치. 근데 여기 1차 함수가 나왔네? 그럼 1차 함수 기본식이 뭐라 그랬지?
Y는 2x.
그럼 너는 이거를 먼저 이렇게 쓰는 거야. 그 네가 여기 이렇게 썼었네. 맞지? 잘했지? 근데 x절편이 뭐라 그랬지?
마이너스 2분의
X절편이 근데 어떻게 구하는 거라 그랬지?
4. Y가 0.
그치. 그럼 y가 몇일 때야?
0.
0일 때. 여기가 뭐가 돼?
마이너스 2분의
그렇지. 그러면 이거 이렇게 쓰는 거 이해가?
네.
자, 그럼 y절편이 마이너스 4래. 그럼 뭐가 0일 때야?
X가
X가 0일 때 y값이 마이너스 4면 여기 뭐가 돼?
0.
0. 그럼 안 쓸게. 그치? 그럼 뭐 남아?
B.
그럼 b가 몇이야?
마이너스 4.
아, b가 마이너스 4구나. 이렇게 바로 나오죠? 그럼 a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나 넣고 넣고 하면 되죠?
네.
네, 구해보세요. 구했어요? 뭐 나왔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8. 그럼 이거 알고 이거 안 해요? 1차 함수 식을 쓰라네요. 그럼 y는 뭐라고 쓸까요? 이해됐죠?
네.
이게 이제 기본식이고요. 소율아 잘 들어봐. y절편이 마이너스 4잖아.
네.
그러면 당연히 답이 여기가 마이너스 4여야 되지 않을까? 근데 이렇게 쓰면은 뭔가 지금 혼란이 오거나 연산을 잘못했다는 거지. 이해됐어? 됐고. 그 다음에 요거 봐봐. 이제 이거를 조금 어려워하는데 연필 들어봐요. 오른쪽 그림과 같은 몇 차 함수래요?
1차.
그럼 너 잘 모르면은 이렇게 여기다 써. 1차 함수를 내가 두 글자로 뭐라 그랬죠?
직선.
적어봐요. 직선. 근데 이 직선이 이건 가부죠?
네.
맞죠?
네.
근데 x축과 만나는 점 A의 좌표가 이거래죠.
네.
근데 이게 뭐라고 했죠? 개념이?
X 절편?
그렇죠. 저거 x절편. 저거 여기다가 x절편.
적었죠? 근데 이게 A가 X절편인가 봐, 그지? 근데 얘가 이거라네, 그지? 근데 B는 뭔지 모르네? 근데 지난다는 거는 뭐 하라고 했었죠?
대입.
적어요, 대입. 그 직선은 바로 1차 함수겠죠?
네.
내가 이 그림이 안 좋아서 여기다 그려놨거든? 그럼 이제 네가 알고 있는 조건들을 하나씩 정리해 볼 거야. 잘 봐봐. 1차 함수가 직선이죠.
네.
맞죠? 그 다음 너 x절편을 표현해야 되잖아. 이게 x절편이라며.
네.
근데 여기 그래프가 그려지다 말았죠?
네.
표현해 보세요.
더 그려.
네, 더 그려서 표현해 보세요. 그리고 x절편 표시해 보세요. 네, 그렇죠. X축도 좀 길게 하고요. 그렇죠. 점 찍고요. 거기가 뭔지 표시해 보세요. 몇 콤마 몇인지 표시해 보세요. 표시했죠? 지금 너가 여기서 안 한 게 뭐냐면은 이런 표시를 안 한 거야. 맞지? 괜찮아, 내 말?
네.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야. 네가 아는 정보를. 그치? 그 다음에 여기 있잖아. 여기도 표현을 할 수 있지 않아? 몇 콤마 몇이니? 아니야. 잘 봐. 문제를 잘 봐. 그림을 봐. 몇 콤마 몇이니? 맞지? 그치?
네.
지금 나는 이 점 알고, 이 점 알고, 이 점도 안 해?
네.
이것도 표현해볼까? 몇 콤마 몇이니? 맞지? 그치? 그럼 소율아, 이거는 A가 있어서 모르지?
네.
근데 이 두 점은 알지?
네.
그럼 잘 봐봐. 직선, 1차 함수, 직선. 이거 직선이 뭔지 나타낼 수 있지? 그럼 이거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네.
이 두 점 가지고 너가 이걸 하는 거야.
네.
자, 너 직선 구하려면 두 가지 필요해. 뭐랑 뭐가 필요하다고?
기울기 만나는 점.
그렇죠. 그럼 기울기 구하고 두 개 중에 아무거나 써서 하면 되죠? 구하세요.
했어요?
응.
오, 기울기가 뭐 나온 거예요?
마이너스 3분의 1.
자, 여기 봐봐요. 오른쪽 위로 향하죠.
응.
마이너스 이상하지 않아요?
응.
그쵸. 이게 네가 자주 하는 실수지. 그러니까 네가 요렇게 방향을 잘 빼야 되는데 너 여기 얼만큼 증가했나 이런 느낌으로 한 것 같아. 맞지? 네, 이해됐어 내 말? 오, 지울게. 다시 해봐. 너 이것 때문에 많이 틀렸었잖아. 3분의 2다, 그치? 해보세요. 했어요? 그쵸? 그럼 이 직선이 바로 이거라는 거네.
네.
그럼 이 직선에 A는 요거네.
네.
그럼 여기가 무슨 절편?
X절.
X절편. X절편 뭐가 뭐일 때의 값?
Y가 0.
그럼 여기다 0 넣으면 되겠다. 맞죠?
네.
X 몇 나올까요? 그죠? 맞죠? 이게 바로 X절편이죠.
네.
이 X절편이 몇이래요?
2.
2의 2래요. 그러므로 A는 뭐가 나오죠? 됐네요. 그쵸? 그럼 우리 이 small a를 알았으니까 large A가 몇 콤마 몇인지 알죠?
네.
large B도 몇 콤마 몇인지 알겠죠?
네.
계산해서 써볼게요. 오케이, 맞았네. 근데 점 A랑 점 B를 지나는 직선을 그래프로 한 1차 함수식 구하래잖아.
네.
그럼 이거 가지고 또 할 수 있죠.
네.
그죠? 점 두 개만 알면 기울기 지나는 점 알면 할 수 있잖아요. 맞죠? 계산이 근데 얘 때문에 좀 복잡하겠네. 그치?
네.
해볼까?